자, 일 번은요. 직선이 x 밑에 a가 깔려있고 y 밑에 b가 깔려있죠. 그러면 바로 x절편이 a고 y절편이 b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 교점을 피큐라고 한다고 했는데 넓이가 사라고 하거든요. 근데 a, b가 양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편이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인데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죠. a가 a고 a가 b다. 피큐라고 한대요. 그러면 얘가 P고 이 점이 Q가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가 사라고 하거든요. 이 넓이가 사다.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는 A일 거고 높이는 B가 되니까 A랑 B랑 곱해서 이분의 일까지 곱한 게 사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A랑 B 곱한 게 얼마일까요? 네, 팔입니다. 정답은 오 번이고요. 이 번은요. 자, 여기서 이 번은 절편이 나왔거든요. 아이고 깜짝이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육인데 만약에 x절편은 양수래요. 그러면 x절편 구하려면은 y에 영 집어넣어서 구하고 y가 영일 때 x의 값, 에이엑스가 육. 그럼 그때 x절편은 a분의 육, y절편은 x가 영일 때 y값이니까 x에다가 영 집어넣어서 x에 영 집어넣으면 by가 육. 그래서 y절편은 b분의 육. 문제에서 x절편은 양수고요. y절편은 음수래요. 그러니까 위에는 양수고 밑에는 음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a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a분의 육이 양수니까 a는 양수고 b분의 육이 음수니까 b는 음수가 나오는 거네요. 그런데 그 직선하고 두 좌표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가 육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요. 지금 x절편은 양수인데 y절편이 음수니까 밑에서 만난다는 거잖아. 그럼 그림을 약간 위로 그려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분의 육은 양수고 b분의 육은 음수예요. 자, 길이를 구할 때는 길이는 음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 길이는 그대로 a분의 육이지만 이 길이는 얘가 지금 음수거든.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붙여야 길이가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넓이가 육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까지 곱한 게 육인 거니까 그러면 밑변 a분의 육, 높이 마이너스 b분의 육, 거기다가 뭐까지? 이분의 일까지 곱한 게 얼마다? 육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 에이비 곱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은 이가 하나, 이가 세 개. 그래서 마이너스 하고 밑에는 에이비분의 육, 삼, 십팔인데 걔가 육이거든? 그럼 양변에다가 에이비를 곱해줘서 양변에 에이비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십팔이 육 에이비다가 되어서 에이비는 얼마다? 네, 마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아까는 팔이었나요? 네, 오 번, 삼 번이 되겠죠.